愛よ消えないでも I need you.
안녕하세요. 레트로백입니다. 아, 제가 유튜브를 <laughs> 하게 될 줄 몰랐네요. 아, 창피하고 쑥스러워서 마스크와, 마스크와 선글라스로 일단 인사드립니다. 저도 제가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요. 그 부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곧 사십 대를 바라보고 있는 아재고요. 제가 소개시켜 드릴 컨텐츠는, 음, 요즘 그 슈가맨도 그렇고 레트로가 열풍이잖아요. 그래서 저랑 같은 공감대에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추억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제로 나눠보려고 합니다. 아, 부족한 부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. 그래도 좀, 어, 좀 귀엽게 봐주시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